VOA 이산가족 특별기획입니다. 오늘 두 번째 순서는 미국 내 이산가족 상봉 추진 운동을 주도한 선구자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김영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미국 중서부 시카고 근교 한인 밀집 지역 알바니 파크의 한 도서관에서 한인 이산 가족의 존재를 알리며 정부를 상대로 상봉 캠페인을 펼치는 풀뿌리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이곳의 도서관장으로 부임했던 이차희 씨가 정부 기금을 받아 한국 관련 시청각 교재들을 대거 배치하자 많은 한인들이 몰렸고 그중에 다수가 이산가족이었습니다.
제가 도서관에서 본 노인들이 저희들 손을 잡고 어, 관장님만 믿습니다. 우시던 그 노인들이 생각났습니다. 아하, 우리 아버지도 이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구나.
이 씨는 북한에 두고 온 가족을 그리워하는 이산 가족들을 보면서 자신이 직접 미국 주류사회의 문을 두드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우선 어, 미국 어, 주류사회와 일을 시작하려니까 수, 이산가족의 숫자가 필요했습니다. 그 document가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산가족들 어, 열다섯 명을 모아서 각 어, 주를 대강 인원들을 인구 파악을, 한인 인구들을 파악해서 저희들이 십, 적어도 십만 명, 이건 상당히 보수적인 숫자였습니다. 저희 가족 이야기와 한국의 기록, 역사와 이렇게
이 씨는 확보한 자료를 들고 자신들을 도와줄 정치인을 찾다가 이천 년 이 지역 연방 하원 의원 선거에 처음 도전한 공화당의 마크 커크 후보를 만났습니다. 커크 후보는 적극적인 관심을 보였고 당선 뒤 이산 가족들을 워싱턴으로 초청해 이천일 년 국무부 청사에서 고위 관리들과의 만남을 주선했습니다.
합니다.
그해 십일월 하원 그리고 이듬해 이월 상원에서 이산가족 상봉 결의안이 미국 의회 사상 처음으로 채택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미국 하원에서 한인 이산가족들의 직접 상봉을 지지하는 의원들의 첫 모임인 미국 하원 한인 이산가족위원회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어 미국 상하원은 이천팔 년 십이월 이산가족 상봉 법안을 국방수권법안에 포함시켜 처음으로 채택하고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은 이듬해 일월 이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미국에 정착한 올해 아흔네 살의 최창준 재미 이산가족 상봉추진위원회 남가주 회장은 이런 추진 과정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한인을 위한 케이비씨 티비를 설립한 뒤 한국 케이비에스의 이산가족 찾기 방송을 본 뒤 이산가족 상봉 관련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결심하고 이후 어렵게 이십여 명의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자기 가족이 그 영상으로 녹화돼 가지고 나가면은 자기 가족이 혹시 이북에서 어, 피해를 받지 않겠는가. 예. 그런 것 때문에 그렇고, 어, 지금 뭐 만날 수도 없는데, 그거 해 뭐라느냐. 이런 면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최 회장은 또 미국 의회에 이산가족 상봉 결의안과 법안이 상정되자 이천육 년부터 지역 의원들에게 지지를 촉구하는 서한을 보내고 민간단체 샘소리 측과 영상 다큐멘터리 제작 지원에 나섰습니다.
근데 이렇게 미국 정부에서 밀어주시고 그러면 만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서 희망을 걸고 기다리겠습니다.
이런 선구자들의 노력과 미국 의회의 지원으로 미북 이산가족 상봉은 이천십일 년 거의 성사 단계까지 갔었습니다. 당시 로버트 킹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와 김계관 북한 외무성 부상이 평양과 뉴욕에서 각각 만난 뒤 미북 이산가족 상봉 시범 프로그램을 진행키로 하고 미국 적십자사를 통해 논의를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양측 간의 여러 이견으로 협상이 길어지고 김정일 북한 국방위원장이 그해 십이월에 사망하면서 모든 대화와 접촉은 중단됐습니다. 이후 킹 전 특사를 도와 미북 이산가족 상봉 협상에 관여했던 줄리 터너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가 지난해 취임했습니다. 터너 특사는 미북 이산가족 상봉이 자신의 오 대 주요 목표 중 하나라고 밝히고 이차희 총장과 최창준 회장은 물론 엘에이, 시카고, 뉴욕 등을 방문해 거동이 불편한 이산가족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They have endured so much in their lifetimes, um, from experiencing the pain of separation um, to um, advocating uh, for many, many years for the U S government and for the international community to really, truly understand um, the imperative to act to bring about these reunifications. And
미국 여론조사 기관인 해리스폴이 지난해 일월 미국 성인 이천육십삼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조사 대상 미국인의 육십육 퍼센트가 미주 한인 이산가족과 북한 내 가족과의 상봉을 위한 미북 협력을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